후배나 제자들한테 제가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 결과물을 갖고 왔을 때 너 이게 지금 최선이냐, 더 잘할 수 있는데 중간에 혹시 그만둔 건 아니냐. 왜냐, 최선을 다해야만 너한테도 발전이 있다. 아, 이렇게 자주 이야기를 합니다. 또 그런 이야기를 할 자격이 저는 있다고 보는데요. 왜냐하면 아, 호돌이 디자인을 제출하고 나올 때 탈진을 해서 쓰러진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서울올림픽 마스코트인 호돌이를 디자인한 호돌이 아빠 김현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연말쯤에요, 독일의 바덴바덴이라는 도시에서 아이오씨 총회가 열리고 그 자리에서 팔십팔 년도 올림픽은 서울에서 한다라고 정해졌습니다. 그 다음 해인 팔십이 년도에는 단군 이래 최대의 축제를, 어, 한국에서 하게 됐는데, 서울에서 어, 과연 우리는 어떤 상징을 가지고 홍보를 하고, 어, 알릴까 해가지고 그것을 여러 설이 있었는데요. 결론적으로는 호랑이로 이제 결정이 됐습니다. 한국산 호랑이로 하자. 결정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것을 호랑이를 어떻게 표현해야 되냐. 이 작가를 일곱 사람을 선정을 해서 이제 지명을 했습니다. 저도 이제 그 일곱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 이제 참가하게 됐고요. 근데 호랑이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저도 제 그때 직장 다닐 때이기 때문에요. 직장 동료들한테도 눈에 보이는 대로 좀 자료를 모아달라. 또 심지어는 저희 친척 중에 외국의 이민 간 분들한테도 연락을 해서 거기서 보이는 호랑이 사진이든 그림이든 다 좀 보내달라 해서 많이 수집을 했습니다. 대략 한 오백여 점쯤 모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또 이런 자료들을 보면서 어떻게 특이한 또 우리만의 호랑이를 할 수 있을까가 이제 제일 고민이죠. 그래서 어떤 때는 동물원에 가서 호랑이 우리 앞에서 하루 종일 쳐다본 적도 있고 참 여러 가지 노력을 했는데도 참 잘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거의 삼 개월이 끝나갈 무렵쯤 해서 뭔가 좀 잡히기 시작했어요. 아, 이거 잘하면 뭐 되지 않을까 해. 바로 그때 이제 이 상모를 돌리는 그 모습이 좀 마음에 굉장히 와서 닿았었어요. 각고의 노력 끝에 두 점을 출품을 하게 됐고요. 그 두 점 중에 하나가 전체 열네 점 중에 참 운 좋게 채택이 됐습니다. 그 이후에도 많은 전문가들의 조언을 받아서 부분적으로 여러 차례 그 수정 작업을 한 사, 오 개월 동안 거친 후에 아이오씨의 또 승인을 받고 최종적으로 그 다음에 결정이 됐습니다. 그것이 발표된 것이 천구백팔십삼 년 십일월 이십구일 날 전 국민들에게 발표가 됐고, 그날이 호돌이의 생일이 됐습니다. 호돌이의 이 스포츠 종목 개발하는데도 또 아주, 어, 사, 사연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여러 종목들이 다 각 협회가 있습니다. 뭐 육상협회, 축구협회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여러 가지 포즈를 저희가 스케치를 해가지고 상담을 합니다. 그 협회 측하고요. 그러면 협회 측에서는 또 주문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팔의 각도, 다리의 각도가 이러면 안 된다. 뭐 이렇게 이렇게 해야 더 효과가 나는 거다. 그거를 여러 차례 이제 협의를 거친 끝에 하나씩 하나씩 이제 채택이 되니까요. 아주 애를 많이 먹었죠. 개막식 때 드디어 이제 호돌이를 보게 됐는데요. 여성분들이 출산의 고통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남자도 출산의 느낌이 이런 건가? 지난 오 년 동안의 그 여러 가지 사건들도 막 파노라마 같이 지나가고요. 드디어 내 아들이 등장하는구나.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좋아하고 사랑해 주는구나. 참 너무 뿌듯했죠. 아, 이게 내가 웬 복이냐. 참 단군 이래 최대의 행사에 그것도 가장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그 상징물을 내 손에서 나왔다는 게 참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감격했습니다.